동영상 찍는 게 재밌나요?
아니요.
아니에요?
아니, 또 일거리 없을까 봐 믿고 해주는 거예요.
매일매일 하나씩 올리라고 이렇게 만드는 건가요?
힘들어요. 아니요.
<laughs>
생각해갖고 어저께 미운 저거 새끼 보고 노자매 홍자매가 이거 노자매 가지튀김 해 먹었는데 맛있다고 난리 쳐갖고 생각났어.
응. 가지튀김 먹나요?
우리 가지도 그렇고 해서.
아, 가지 맛있겠네요. 가지탕수네요?
네.
맛있겠네요. <laughs>
그러니까 하루하루 하루 내일 올리고 그래요. 한꺼번에 다 올리지 말고.
일주일에 하나만 올려요? 엄마가 많이 하면은 많이 올리는데. <laughs> 나는
내가 이득도 없는 거 내가 하려면 머리 빠개서.
아니에요. 그냥 하면은 찍으려고 그러는 거예요. 엄마가 뭘 하면은 그냥 굳이 뭘 새로운 걸 할, 아니야, 아니야.
알았어. 뭘 해야 되나 이런 게 생각을 해야 돼. 그 머리가 아파.
그냥 새로운 걸 하지 마. 그냥 엄마 우리 먹는 것만 해. 원래 하던 대로 해.
오케이.
엄마 일주일에 김치 한 번씩 담그니까 그것만 찍어도 바빠.
일주일에 김치 담그면 안 되네.
<laughs> 아, 거의 그렇게 담그잖아.
아니.
아니야? 아, 없어. 얼마나 튀겨야 되는 거예요?
바삭할 때까지.
바삭할 때까지?
네.
만져봐서 바삭할 때까지 튀기면 돼요?
네. 색깔 노릇노릇노릇 할 때까지.
노릿노릿할 때까지? 바삭하게 하려고 두 번 튀기는 거예요? 한 번 식힌 다음에. 엄마 손 너무 빨라. 얘도, 오! 떨어졌다. 얘도, 이건 또 얼마나 튀겨야 돼? 그냥 이거 금방 바로 꺼내? 왜 말을 안 해?
그거 방송 들어가는 거야?
어. 말 거는 <laughs> 왜 말 안 해? 대답을 해주셔야죠, 엄마. 엄마. 내가 왜 말 거는지 몰랐어? <laughs>
부담스러워요. 가세요.
아, 빨리 대답하라고.
아니, 적당할 때까지요. 내가 전문가 아니라서 눈으로 그냥 대충 하긴 하세요.
<laughs> 말투 왜 그래? <laughs> 불 좀 낮춰줘야 돼요? 아,
이제 다 튀겼어요.
다 튀겼어? 아.
이제 소스 만들어야지.
소스 만들어요? 네.
아이고 진짜. 에이씨 못해 먹겠네.
웃기지?
응.
엄마가 찍으라 해놓고 왜 못해 먹겠네 이래.
나는 말은 방송 안 들어간 줄 알았어.
나갔다 들어온 사람 빨리 오라고 하더니 두 번 튀겨 더 바삭합니다. 엄마 왜 평소에 하던 대로 하지? 왜 갑자기 계량컵이 안 어울리게? 이런 거 하지 마.
이렇게 하나씩 간장 하나,
간장 반 컵,
식초 반 컵,
식초 반 컵,
설탕 반 컵.
설탕을 1대1대1 비율이네요.
네, 땡 해서 이제 소스 하면 돼.
네, 그게 끝? 저어주면 되나요?
이렇게 해야죠.
이렇게 해요? <laughs> 안 하던 거 하고 있어.
대충 연락했더니.
대충 해! <laughs> 대충 하는 게 매력이야.
그래?
응.
알겠어.
감자 전분으로 물 깨주는 거야?
네. 살짝.
살짝 조금만.
살짝 해야지. 식은 거 갖고 진짜. 그게 매력이야?
아따. 아따 뭐 전문가 시긴 하지만
아, 참. 파지고.
청경채부터 넣어? 전분은 맨 나중에 넣어요?
네.
이렇게 하니까 그냥 간장물 같다.
소스야. 그냥 새콤달콤 소스. 뭐 다른 별거 있까?
별거 없지?
그냥 끓으면 전분가루에서 땡, 땡.
전분가루 해서. 근데 얘는 색깔이 왜 이래? 간장물 들어가서 그런가? <laughs> 전분가루 색깔이 왜 이래요? <laughs> 왜 하얀 전분가루 들어갔었는데?
계속 같아, 진짜.
아, 이거 부어주려고?
그치.
맛있겠다.
아, 바삭바삭해.
진짜 잘 튀겨졌어. 튀김 물을 못 봤네. 튀김물은 뭐 했어?
그냥 튀김가루, 그냥 물, 생수, 응.
튀김가루랑 물 만났어? 되게 잘 튀겨졌다.
차가운 물.
엄마가 튀기니까 확실히 잘 튀겨진다. 얘는 이제 부글부글 끓으네.
끓어.
응, 부글부글 끓어.
그냥 다 부어주면 돼? 아, 한 번 다시 또 넣어주네. 뭘 또 찍지 말라 그래.
모자란 것 같아서 더 넣은 거야. 아이 진짜 어려워. 엉터리 방터리 진짜.
아, 모자란 것 같아서. 나는 일부러 아삭하라고 나중에 넣어준 게 아니라.
아, 좀 너무 죽어버리니까 없는 것 같아서.
좀 이제 양이 적어 보여서.
오케이. 아유 진짜. 가세요 이제 참기름 마무리
참기름 마무리. 깨는 안 넣어?
넣어야죠.
깨도 넣어요.
걔는 왜 뿌려야지 이제. 땡! 저리 비키쇼.
아유, 뭐, 넣는 건 찍어야 될 거 아니야. <laughs> 뭐, 맛있겠다. 부먹이네.
먹혀야지.
술술술 또 뿌리고. 끝?
땡.
나중에 할게.